하나님의 주신 말씀 우리 아기들을 대신해서 부모님 저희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빌립보서 일 장 십사 절
빌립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말씀 아멘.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슝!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슝!
어우, 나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예수님을 자랑하면 떡이 나와요, 돈이 나와요. 왜 그렇게 예수님을 자랑할까요?
어, 누구?
아, 바울이요, 바울.
어허, 바보라서 그렇지, 바울은.
아니, 예수님도 적당히 적당히 믿어야 해요. 바울처럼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이랑 친하게 지내면 안 돼.
어머, 내 생각도 그래요.
우리 편하게 부담 없이 믿다가 천국 갑시다.
어우, 좋은 생각이에요. 여보, 우리 예배 드리러 갈 시간이에요.
어, 갑시다. 나는 나는 사단 마귀 왜 나를 싫어하나? 호, 내 맘에 쏙 들어. 방금 그 아저씨 아줌마 딱 내 스타일이야. 근데 천국이 아니라 우리 집에 올 것 같은데. 영아부 친구들아, 너희들도 조용히 조용히 교회만 다녀. 절대 예수님 자랑하면 안 돼. 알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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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으면 말고 나 간다.
나의 한 가지 소원, 예수님을 자랑할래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자랑할래요. 이 아저씨가 누굴까? 바울 아저씨예요. 바울 아저씨는요, 진짜 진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 아이고, 여기 멋진 아빠, 예수님 믿으세요. 아유, 여기 예쁜 엄마, 예수님 믿어야 돼요. 예수 믿고 우리 멋진 아빠 천국 갑시다. 근데 이 바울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왜 자꾸 왜 자꾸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야? 조용히 믿어, 조용히, 적당히. 그러면서 바울을요 맴매 때리고 바로 감옥에다가 집어넣어버렸대요. 호호호호호호, 이제 감옥에 가서 맴매도 맞았으니까 절대 예수님 자랑을 못할걸. 오, 신난다. 근데 글쎄 바울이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아니 뭐야, 또 예수님을 자랑해. 에이, 다시 감옥으로. 다시 감옥에서 나왔어. 다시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뭐야 뭐야 뭐야, 다시 감옥에 당장 집어넣어라. 너 예수님 얘기하지 마. 혼내줄 거야. 말하지 말란 말이야. 하지만 감옥에서 나오면 또 어떻게 해요? 예수님 믿으세요. 친구들아, 혹시 바울 아저씨 바보 아닐까? 바보 아니에요? 아니 예수님 믿으면 칭찬받고 복받는 게 아니고 맨날 어디 가요? 감옥에 들어가요. 감옥에 들어가는데 왜 예수님을 자랑하는 걸까? 바로 바울 아저씨가 꼭 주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 자, 바울 아저씨 사람들에게 꼭 주고 싶었던 게 있어요. 뭘까? 돈? 장난감? 간식? 바로 바울 아저씨가 제일 주고 싶었던 게 뭐라고요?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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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바울 아저씨가 외쳤어요. 여러분! 엄마 아빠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거 아니에요. 잘 살아서 행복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래야 진짜 행복해요. 하면서 바울 아저씨는 예수님을 선물로 주고 싶었어요. 누구를 주고 싶었다고요? 근데요, 어 시끄러 시끄러 조용해. 안 되겠어. 바울을 멀리 보내야 되겠어. 해서 바울 아저씨가요, 배를 타고 아주 아주 먼 곳으로 잡혀가게 됐대요. 근데 사람들은 아이고 잘됐다, 아이고 잘됐다, 이제 먼 곳으로 가니까 절대로 예수님 자랑 못할 거야. 너 멀리서 조용히 살아, 알았지? 예수님 자랑하지 말고. 친구, 바울이 예수님 자랑하지 않고 조용히 살고 있을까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궁금해서 바울 아저씨를 한번 만나러 보러 갔어요. 자, 어, 여긴 것 같아요. 여기 무서운 군인 아저씨가 지키고 있어요. 이 안에 바울 아저씨가 있대요. 지금 뭐 할까? 혹시 너무 외롭고 슬퍼서 엉엉 울고 있는 거 아닐까? 친구들, 한번 전도사님이 저기요, 똑똑똑똑, 바울 아저씨, 같이 불러볼까? 시작. 오, 다시 한번 시작. 바울 아저씨. 어, 바울 아저씨가 잠을 자고 계시나? 실례합니다. 응? 아니, 바울 아저씨가 글쎄 친구들아, 초대장을 쓰고 있어요. 초대장을. 혹시 너무 심심해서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저 너무 심심해요. 저는요 여기에서 잡혀 있어서요 나갈 수도 없어요. 마트도 못 가고 노, 놀이공원도 못 가요. 여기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 심심하니까 우리 집으로 오세요. 파티할게요. 하고 초대장을 썼을까요? 왜 초대장을 썼을까요? 그러자 이 초대장을 받은 사람들이 어 그래, 어, 이 초대장을 가지고 자 찾아가야지. 자, 저 왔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자, 그러면은 이 집에 와서 뭘 하고 있을까? 볼까요? 글쎄 세상에 바울 아저씨가 누구를 자랑하고 있어요?
파티를 하는 줄 알았더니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저는 밖으로 나갈 수 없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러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우와, 대단해요, 안 대단해요? 그래요. 이게요, 바로 바울 아저씨 믿음 주머니예요. 적죠? 바울 아저씨 믿음이 얼마나 큰지. 자, 이렇게 커요. 전도사님 얼굴 보여요, 안 보여요? 이렇게 커요. 우리는요, 힘들고 어려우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이렇게 적어지는데, 바울 아저씨는 자, 힘들어요 해봐요. 시작. 어려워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래도 어때요? 믿음이 작아져요, 안 작아져요?
안 작아져요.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엄마 아빠들. 무슨 놀라운 일이 생겼을까 했더니 세상에 사람들이 예수님 믿으세요. 저도 바울 아저씨처럼 예수님을 자랑할 거예요. 저도 바울 아저씨처럼 예수님 자랑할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도 저기서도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랑하기 시작했어요. 뭐가 생겼어요? 따라해볼까요? 용기야! 시작! 용기야!
용기 야!
바울 아저씨를 보고 용기가 생겼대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예수님을 자랑했대요. 이 소식을 들은 바울 아저씨도 너무너무 기뻐서 정말 정말 행복했대요. 우리 아기학교, 아기학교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제가 지난주에 어제 아기학교 설교를 해가지고 헷갈려요. <laughs> 자, 우리 영아부 엄마 아빠, 영아부 친구들, 자, 예쁜 옷, 멋진 신발, 멋진 장난감 있으면 자랑하고 싶어요? 안 자랑하고 싶어요? 근데 다른 건 다 자랑하는데 예수님 자랑 안 하면 예수님이 엄청 슬프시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자랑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 나팔손 해보자. 나팔손! 나팔손! 자, 나팔손. 자, 우리 크게 예수님 믿으세요! 해줄 수 있어요?
네.
자, 하나 둘 하면 엄마 아빠랑 큰 목소리로 하나 둘 셋, 예수님 믿으세요. 한 번 더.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 믿으세요.
우와, 하나님이 너무 기쁘게 하겠다. 기도는
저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서
하나님과 내가 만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또한 누군가가 예수님을 우리에게 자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저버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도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사람에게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힘든 사람에게 그 무엇보다도 위로의 말, 물질보다도 예수님이 가장 필요해요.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예수님 자랑할 때 그 뒷일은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예쁜 입술 벌려 예수님을 자랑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